여러분, 이번에 다이아 노방종을 혼자 달릴까 하다가 박사장이 너무 깝쳐서 박사장이랑 다이아 달리기 뜨기로 했는데, 둘이 뜰까 하다가 다른 플레 비제이들도 다이아를 뭔가 찍을 것 같아갖고 한 최대 다섯 명 정도? 야, 내기를 해서 뜨자 해가지고 일단 먼저 벌칙을 뭐 할까 고민을 했어요. 이 추운 날에 마침 눈도 왔겠다. 그래서 북한산 정상을 찍는 걸로 이월 일일날 바로 야방 키고 가는 걸로 내기를 떴고, 저 같은 경우는 진지하게 여러분 육 일 컷 봅니다. 길게 봐서, 길게 봐서 육 일 컷. 진짜로 길게 아주 롱하게 봐서 육 일 컷 봅니다. 이거 팩트예요, 여러분. 근데 박사장 이 새끼 왜 이렇게 깝치는지 모르겠어. 이 새끼 씨케이에서 족밥들 패면서 지금 자기가 그 뭐 다이아 이상급인 줄 아나봐. 이 새끼 그냥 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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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준인데 cute해요 진짜로.
아, 진짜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진짜로. 얘들아 존나 재밌을 것 같아. 아니 뭔 이십 일이냐. 진짜 많아도 일주일이야. 여자친구한테 미리 말해놨어. 이번 주는 못 본다. 다음 주는 볼 수 있다.
쥐지램 지오. 좆됐다. 나 뭐하냐. 아, 아, 너 뭐하지?
다리우스?
그라가스.
나를.
나 트린 할래. 아, 근데 또 탈리아 판테네. 씨벌. 아, 미쳐버리겠네. 좆됐다. 다리우스다. 이거 어떡하냐. 얘들아, 나 좆됐다. 아, 하필 다리우스네. 아.
오, 레오나 센스 좋아요. 어?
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. 아니야, 나는 방금 얘 왜 포식자 들었냐? 뭐냐 이거? 이거 마이 맞냐? 쟤는 검 같네 다리우스는. 이거 맞냐 이게 얘들아? 아니 이게 내가 이득인가? 씨발 내 삼 렙이 늦어지는데? 이게 진짜 이득이 맞나? 아닌 것 같은데? 어? 이 새끼 이 렙이야. 좋은데? 이건 너무 좋은데 야 친구야? 너 예술인데? 신짜오야? 너 그 정도면 아트야 내가 볼 땐. 너 미친놈 미친놈이야.
어때? 나 밑딘 놈이야? 밑딘 놈. 아, 그 새끼 존나 불쌍하네. 너 운수 안 좋은 날이다 내가 볼 때. 야, 이거 충신 모임이야. 아이, 답시팅 지린다니까 얘네. 야야야, 빼 빼 빼 빼. 빼 빼 빼 빼. 씨발. 진짜 나이스. 이 새끼는 리얼 망난이네. 이 새끼 뒤없는 새끼다. 확인했다. 야, 너 너무 너무 탑바야.
짜잔.
아, 지금 너 너무 그거라니까? 아, 야, 미친놈들아. 아니, 이거 너네 너무 top에 꿀을 발라놨다. 아니, 이 새끼 진짜 top을, 그러니까 너무 이게 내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봐줘 너네가 지금. 애니비아 있는 데서 하면 절대 안 질 것 같은데. 아, 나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런 거. 아, 지랄하고 자빠졌네. 이게 이게 죽네. 아, 몰락했었으면 안 뒤졌는데. 아. 오호! 오호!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 제압인데. 이 새끼. 아니, 진짜 top 또 와.
아, 이제 플 잘 썼는데? 아, 저거 칠 게 아닌데. 아니 아니 신짜오가 너무 억지로 막 행을. 아 아니 나 봐달라. 아, 봐, 봐줄 때만 봐주면 되는데. 아 이게 아 아니 그러니까 안 봐줄 때 봐주니까 이게 너무 아 씨발. 이 새끼는 진짜 머리 깨진 놈처럼 한다니까. 이게 맞는 거냐고 씨발. 아 이건 좀 안 좋은데? Not bad, not bad, not bad요. 아 이거 약간 아쉬운데. 아 씨발 풀 존나 아깝네. 오면 한 놈은 딴다. 바로 가줘 얘들아. 씨발 무리했다. 아니야 크라켄이나. 이거 가면 진짜 대, 애들 머리 깨진다 진짜로. 아 까비야. 나이스 나이스. 너무 너무 좋아. 얘들아 다 땄어 제발. 아 땄어 얘들아. 이 대일 드리블 했어 제발. 야야야야. 와 이걸 어떻게? 누가 먹었어? 야 이거 신짜오 스턴 맞지 않았냐? 저 어떻게 먹어? 아 스마는 써져요? 와 죽었으면 개사고였다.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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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와 이게 머리 깨지는 소리인데 진짜 존나 찰지다. 평타 데시벨 들어봐. 어우 찰져. 어우 야무져. 어우 야무져. 나봐주면 게임 져.
<laughs> 지팀을 지가 가르네. 쟤는 지팀을 지가 갈라. 아, 다 쓸었어 얘들아. <laughs> 다 쓸어버렸덩. 승준이가 좀 쳤다. 승준아 너 때문에 이겼다. 솔직히 말하자면. 지지램 지오. 아 재밌어. 연승 가자.